다파, 다파, 다파. 파니파니양 발굴을 시작합시다. 알겠어요, 박사님. 오늘은 뭐가 나올까나? 발굴 개시! 으쌰, 으쌰, 으쌰. 어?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 어, 뼈네? 뭐가 나오려나? 두근두근 기대돼요. 박사님, 박사님, 뭔가 나오기 시작해요. 어디 보자. 오, 이곳은 공룡뼈다. 우와, 공룡? 더 파봐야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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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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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기다란 목뼈예요. 브라키오사우루스인가? 빨리 더 파봐야겠어. 으쌰. 우와, 지느러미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있어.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아니야. 물에 사는 공룡인데? 목이 길고 꼬리는 좀 짧은데? 무슨 공룡일까? 파요 박사님, 이건 무슨 공룡이에요? 이 공룡은 바로 물 위의 거대 전함 플레시오사우루스야. 물 위의 거대 전함, 긴 목과 지느러미를 가진 플레시오사우루스는 영국과 독일에서 살던 공룡이에요. 네 개의 지느러미를 이용해서 헤엄쳤고 물속에서 살았던 공룡이에요. 자, 그럼 이제 공룡을 살려볼까요? 마법의 주사기야, 공룡을 다시 살려주렴. 이야! 우와, 수영을 잘할 것 같은 공룡이다. 나는 물속에서 사는 공룡이야. 수영을 잘하지. 그럼 저기 물속에 있는 괴물이 뭔지 봐줘. 괴물? 응, 저기 물속에 괴물이 있거든. 알았어. 내가 물속에 들어가서 살펴볼게. 무서워. 어떤 괴물일까? 괴물을 데려왔어. 뭐라고? 안 돼, 무서워.
살려줘! 오, 괴물아, 살려줘! 조이, 뭐하고 있어? 봐봐, 너 뭐야? 물속에 있었던 게 너였어? 응, 난 거북이잖아. 물에서 수영하고 있었지. 아, 진짜. 난 괴물인 줄로만 알았잖아.
에요, 물에 사는 공룡, 노처럼 생긴 다리, 짧은 꼬리로 열심히 헤엄을 치며 살지. 물 위에 거대 전함 플레시오사우루스. 물 위에 거대 전함 플레시오사우루스.